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삼 분 언박싱은 덩크로우 어, 카시나 협업 제품입니다. 지난주 나이키 공홈 에너지위크 찬스포유에 당첨되어서요, 운좋게 구매를 하게 되었었습니다. 총 두 가지 종류가 나왔고요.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오는 경부고속도로 테마, 그리고 이 제품은 팔십 년대 그 경부고속도로를 달리던 버스를 테마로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달려있는 택도 그 당시 고속버스 자동차 핸들을 어, 표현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박스는 그냥 일반 나이키 박스인데 덩크로우 어, 카시나라고 적혀 있고요. 특이한 건 이렇게 속지가 한 장 더 들어있는데 여기 보면 어, 카시나라고 적힌 그 옛날 버스의 모양이 이렇게 어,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신경 잘 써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 제품을 받아보기 전까지 이번에 발매된 카시나 덩크로우는 에스비인 줄 알았습니다. 카시나 하면은 에스비인데 어, 신발을 받아서 진짜 언박싱을 딱 했을 때 혀가 이렇게 얇은 거예요. 에스비 모델이 이렇게 혀가 얇으면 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냥 일반 덩크 모델이더라고요. 그래서 인솔에 줌에어도 없습니다. 자, 전체적인 실루엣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옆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모습 보시면 앞코에 이렇게 작은 스우시가 있는 게 좀 특이하고요. 그리고 혀 부분에 카시나라고 한글로 적혀 있습니다. 뒷모습, 그리고 outsole, 이렇게 힐 쪽에는 어, 카시나 마크가 자수 처리되어 있고요. 안감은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혀 부분은 겉감을 말아서 재봉 처리한 게 아니고 옛날 그 클래식한 기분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스폰지가 다 보이는 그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솔도 보시면 카시나라고 프린팅 되어 있는 인솔입니다. 노란색, 약간 겨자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겨자색 여분끈이 하나 더 들어있고요. 바지 소재도 이렇게 쭈구리 가죽에 세무, 디테일이 되게 고급져 보입니다. 이천팔 년인가요? 명동 카시나에서 줄 서서 육회 덩크 구입하고, 그리고 이천십삼 년인가 또 압구정 카시나에서 줄 서갖고 뭐 리바이스 덩크 그런 거 구매 기억이 이렇게 카시나 덩크를 보고 있으니까요, 또 떠오릅니다. 팔십 년대 고속버스를 모티브로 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제 나이가 어려가지고 시내버스 같은 경우는 뭐 토큰이나 뭐 회수권, 가판대에서 뭐 까치담배 팔고 뭐 이런 건 기억이 나는데 고속버스 기억은 없습니다. 아, 그리고 그런 것도 다 제가 다 보고 겪은 게 아니고 다 인터넷 찾아보고 옛날 티비 뭐 이런 거 보면서 아는 거지, 제 나이가 어려가지고 그런 거 잘 모릅니다. 자, 여기까지 덩크로우 카시나 협업 제품으로 짧게 언박싱 영상 보여드렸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